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준우입니다. 여러분, 제가 경매 대행도 하고 일반 중고차 매매, 매입, 매매까지 다 하고 있잖아요. 근데 경매장에서 저희도 낙찰을 받아서 여기에 마진을 조금 붙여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마진 폭이 크진 않습니다. 마진 폭이 크진 않아서 이 차량을 경매장에서 낙찰을 받아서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금액까지 모두 다 깔끔하게 투명하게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지금 싼타페 TM 차량인데 이천사백십만 원에 시작을 해서 경매 낙찰가가 이천오백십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천오백십만 원만 주고 들고 오느냐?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경매장에 드는 수수료, 그 다음에 상사에 내는 상품 비용 같은 부가적인 부대 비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비용을 하고 나서 제가 어떤 방법을 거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지에 대해서 금액부터 과정까지 낱낱이 이 영상 한 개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도착을 받은 상태에서 제일 먼저 할 것은 성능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이 차량이 사고 유무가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 사고 뭐 침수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법적으로 보상을 받는, 그러니까 보장을 받는 어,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능 검사를 받고 나서 다시 영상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어, 성능 검사까지 받고요. 성능 검사까지 완료한 뒤에 차량을 끌고 지금 여기 현대 블루핸즈, 제가 자주 오는 곳입니다. 삼락점에 왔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맡겨둔 상태고요. 어, 차량 기본적인 점검 플러스 이제 오일류 교체를 제가 요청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언제나 친절하게 잘 해주시니까 여기다가 맡길 거고요. 저는 이제 점심 식사를 하러 갈 겁니다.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차량을 찾고, 이제 차량이 아직 쓸고 닦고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차라든지 실내 클리닝 상태가 어, 아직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또 하러 갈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 역시 비용 플러스해서 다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어, 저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제가 방금 블루핸즈 갔다가 왔거든요. 여기는 어디냐면 세차장이에요. 세차장인데 제가 세차장에서 뭘 하는지 설명드리기 이전에 블루핸즈에서 어떤 정비를 받았는지에 대해서 지금 여기 영수증 같은 이게 정비 명세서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받아왔어요. 여기 보시면 어, 엔진 오일부터 시작을 해서 오일 필터, 그 다음에 에어 클리너 이런 거 그냥 싹 다 교환했습니다. 보시면은 총 비용이 이십삼만 삼천칠백이십팔 원, 그러니까 한 이십삼만 원 정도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데 사실 기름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그냥 바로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세차, 실내 세차까지 해가지고 어, 여기서 마무리 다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마도 오늘 제가 마무리를 해서 이쁘게 만들었다 해서 판매하는 영상까지 제가 뒤에 이어서 영상 한 편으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차량은 광택이 필요 없어가지고 세차, 손세차만 맡겼고요. 안쪽 실내 클리닝, 실내 세차까지 다 했습니다. 해놓은 상태고, 지금부터 이제 어, 총 금액, 그러니까 이 차량을 판매하는 금액, 그 왜 그 가격에 제가 판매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차량 소개해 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 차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천오백십만 원 제가 낙찰 받았고요. 경매장 수수료로 사십사만 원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탁송비가 십이만 삼천 원에서 총 경매장에 들어간 비용이 이천오백육십육만 삼천 원이에요. 여기 나와 있어요. 이건 제가 조작할 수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주차비 십이만 원, 정비비 이십삼만 원, 상품비 삼십만 원 해서 원가가 이천육백삼십일만 삼천 원이에요. 약 그러니까는 이천육백삼십만 원 정도가 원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판매하는 금액은 마진 칠십만 원 붙여가지고 이천칠백만 원에 판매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사, 팔면은 어 뭐 좋다, 다 공개한 건 좋다, 근데 시세보다 좀 저렴해야 메리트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시세도 역시 준비를 했습니다. 시세 보실게요. 시세 보시면 이 차량은 지금 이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륜의 프레스티지 차량인데 around view를 포함해서 이제 에이에스씨씨부터 시작을 해서 스마트 센스 패키지, 그 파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간 옵션이에요. 썬루프는 없습니다. 동급 매물, 동급 옵션으로 검색을 해서 보시면 못해도 이천팔백오십, 최저가가 이천팔백오십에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칠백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시세 대비 감히 백만 원 이상, 무조건 백만 원 이상 저렴하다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차량 소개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차량 제가 거듭 말씀드린 싼타페 TM 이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이 삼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팔 일 최초 등록된 육만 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상 올 양호 등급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형성이 되었고요. 실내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흡연 냄새 안 나요. 그리고 이렇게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계기판 보시면은 키로수 약 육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다 돼갑니다. 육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다 돼가고요. 메모리 시트부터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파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씨씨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과 이렇게 보시면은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stop and go, auto stop and go 기능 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가 들어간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차량 판매 영상도 되지만은 사실은 어, 제가 계속해서 이런 영상을 찍을 거예요. 지금부터 꾸준하게 찍을 건데, 마진율이 사실 칠십만 원 어떻게 보면 되게 큰 돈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돈이지만 어, 딜러분들 또는 중고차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그렇게 큰 마진이 아닙니다. 차 한 대 팔아서 칠십만 원 정도 남는다는 거는 이천오백만 원이 넘는 이런 조금 우리말로 소위 말하는 큰 차, 이렇게 마진 남기고 있으니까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차량에 대해서 제가 공개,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차량에 대해서 제가 칠십만 원 마진 남기진 않고요. 그거보다 훨씬 적게 남기는 차도 있고 진짜 마이너스 치는 차도 있어요. 마이너스 치는 차도 있고 그거보다 많이 남는 차도 있어요. 물론 많이 남는 차도 있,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차에서 제가 칠십만 원 마진을 본다거나 다 공개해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대부분, 대부분에 대해서 차량은 이렇게 제가 투명하게 하고 또 자신 있게 말씀드리니까 예, 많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 차량 판매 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